모든 멤버는 재정비 후 경기장으로 모여주십시오.
오일구.
어, 바로 앞이네, 윤아.
어딥니까? 이따 봐요. 이따 봐요.
여기다.
우와, 좋다.
자, 오, 좋다.
오! 뭐야?
오, 뭐야? 어, 뭐야? 우와.
오! 치킨이잖아.
치킨. 뭐 먹으면 되는 건가?
뭐야?
어머 어머, 진짜 치킨이네. 뭐 치킨 뭐?
이걸 뭐 먹으면 또 뭐, 뭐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걸 왜 갖다 놨지?
어, 잠깐만, 근데 있을 리가 없는데 여기? 이게 근데 여기 먹으란 얘 뭐가 미션인가?
우리 먹찌빠는 이걸 그냥 줄 리가 없지. 이거
덩치 실험 카메라, 치킨의 유혹.
어쩌라는 거지? 먹으면 안 되나? 아, 뭐야, 불안해. 뭐야. 참기인가? 아, 뭐야, 강... 개도 아니고 기다려 이런 건가? 기다려 이런 건가? 뭐지?
힘들고 지치니까 먹자.
물게임 했으니까 먹으라는 거구나. 먹고 게임하고 그거구나. 어, 맛있겠다. 빨리 먹어야겠다. 음! 복지가 좋아졌네. 음.
먹찌빠 좋네. 복지가 너무 좋네. 물에서 놀고 치킨 먹고. 음, 먹찌빠 최고인데.
음.
음.
음. 음.
아, 이게 튀긴 거 잘 안 먹는데. 아, 근데 튀긴 거. 어, 닭가슴살. 대박.
오! 대박. 아, 몰라. 이거 대박이다. 음. 아, 좋다. 닭가슴살이 너무 잘 튀겨졌다. 건강하게.
음. 실험 종료. 이번 미션은 입니다.
뭐야? 저 뭐야? 어, 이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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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네? 아까 먹은 뼈가 그거야? 이게 말이 되니?